네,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21장 4절입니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고 돌아가십시다. 제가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새학기가 되면 우리 학생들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모암초등학교는 한 학년에 한 반이 밖에 없어서 맨날 만났던 친구들이 있게 되지만 보편적으로 학년이 올라가면 이렇게 갈리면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지요. 그리고 새로운 교과서를 통하여 접하지 못했던 지식, 좀 더 성숙하기 위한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것들을 만나고 시작하면서 새로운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게 지금 3월 이쯤에 우리 자녀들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3월이 되었습니다. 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학생들이 새학기가 되면 이렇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봄을 맞이하여서 좀 더 새로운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기존의 생활을 한번 다시 돌아보았으면 좋겠고, 모자라고 부족한 것이 있으면 정신 차려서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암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암교회도 새학기가 되는 그런 마음으로 3월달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나눔 모임 1월, 2월 그냥 방학 제대로 하셨던데, 아하, 제가 오늘은 조금 힘이 들어가지고 나눔 모임 순서지를 못 만들었어요. 죄송해요. 하지만 나눔 모임 이제 3월달부터 적극적으로 참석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2월 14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새벽기도 또 우리 한번 마음 다잡고 새벽기도에도 열심을 가지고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교회적으로는 일터 심방 3월달부터 시작합니다. 다음 주부터 제가 여기 어디 밖에다가 표를 준비해 놓을 테니까 좋으신 시간 적어주시면 아시죠? 부담 없이 제가 가서 기도해드리고만 오는 거, 일터 심방을 통해서 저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파악하고 기도 제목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봄이 되었으니까 따뜻해지니까 소극적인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적극적이고 활기차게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3월쯤이 돼서 제가 왜 이런 새학기 관련된 새로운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냐면은요, 12월 달, 1월 달, 2월 달 새해 2018년도를 맞이해서 뭔가 비장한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한 두 달 정도 지나다 보니까 조금 흐지부지되고 느슨해진 부분 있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요, 일단 주제 성구를 올 한 해 우리의 주제 성구를 가지고 다시 한번 이 말씀, 약속에 대한 거 생각해보는 시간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아멘. 이 말씀은 아시다시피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기 전에 백성들 앞에 한 이야기잖아요. 예전 우리의 조상, 우리의 선생님 모세가 이야기했던 그 모든 이야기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셨던 그 모든 약속이, 좋은 약속이 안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다 라고 하는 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거 분명히 이루어 주실 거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약속이 이루어지다, 올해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표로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약속들 분명히 다 이루어질 줄 믿으십니까? 제가 듣기로는 벌써 기도하던 것들이 막 이루어져서 저한테 얘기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혹시나 에이, 이게 뭐야? 왜 그래? 하면서 뭔가 어긋나고 잘 되지 않아서 낙심하고 상심하신 분 혹시 계시지는 않나요? 그래서요, 이쯤 돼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다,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교회를 오게 되면 교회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교회 오면 너무 좋습니다. 교회 오면 천국 갑니다. 교회 오면 세상 일도 잘 됩니다. 교회 오면 병도 낫습니다. 교회 오면 물질적으로도 풍성해집니다. 아멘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교회 오면 자녀들도 잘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러면 이 이야기했던, 지금 얘기했던 여러 가지 좋은 얘기들 여러분들 다 이루셨죠? 이루셨습니까? 어려움 하나도 없이 처음 우리 성경에서 얘기하는 대로 막 좋은 일만 넘치고 기쁜 일만 넘치고 앞길이 막 쨍하고 이렇습니까? 아니면 아직 조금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런데요, 초신자의 입장에서는요, 이런저런 얘기를 들었는데 신앙생활 하는데 별 변화가 없다면 무슨 마음이 들까요? 에이, 아닌가 보다. 하나님 없는가 보다. 내 병도 안 고쳐지고, 우리 아들 이번에 시험 또 떨어지고, 사업하는 것도 맨날 똑같고, 에이, 아닌가 보다 생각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약속이 눈앞에서 당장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거 진짜일까 가짜일까 의심이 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480년간 노예 생활을 하다가 거기에서 모세를 통하여 빼내십니다. 10가지 큰 기적이 있었고요. 마지막엔 홍해를 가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지요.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나요? 아니요. 들어가기 직전에 정탐꾼을 보냅니다. 12명을 보냈는데 10명은 아이고, 거기에는 성도 튼튼하고 사람들도 이만하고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비하면 메뚜기 같습니다. 우리 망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랬습니다. 두 사람만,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거기는 그냥 우리가 그냥 다 가질 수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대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10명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래서 몇 년 동안 광야에서 다시 훈련을 받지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다시금 뺑뺑뺑뺑 돌면서 훈련을 받습니다. 자, 마음속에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눈앞에 약속의 그 결과 이루어짐이 있는 가나안 땅도 보입니다. 그런데 40년 동안 뱅뱅 돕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40년이 되고 가나안 땅으로 다시 들어가게 될 시간이 왔습니다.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드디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한 출애굽 마무리하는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여정의 그 좋은 때에 무슨 일이 생기느냐? 백성들의 마음이 상하는 일이 생깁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웬일일까요? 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순간 마음이 상한 이유, 일단 지도를 보시고 그 배경을 좀 살펴봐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카데시 바네아라고도 하는 이곳에서 이제 머물러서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제일 좋은 길은 뭐냐? 여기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이 길로 그냥 쭉 가면 됩니다. 왕의 대로라고 요즘으로 따지면 고속도로입니다. 여기에는 산들이 막 막혀 있어가지고요, 일로 가기에도 광야에다가 강한 적군에다가 막 그래가지고 가기도 어렵고, 밑으로도 이렇게 빨간 길, 나중에 사실 이 길로 가게 되거든요. 산맥을 지나서 광야를 지나서 삥 둘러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 험난하지 않습니까? 이 초록색 길로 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어느 길로 가고 싶었을까요? 당연히 왕의 대로 초록색 길로 가고 싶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그 초록색 지역이 바로 에돔이라고 하는 민족이 다스리고 있었던 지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요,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우리가 글로 좀 지나가자 라고 부탁을 합니다. 자, 모세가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면서 뭐라고 표현을 쓰냐면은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이스라엘 민족이 왜 이스라엘 민족이냐? 이스라엘의 후손이라고 해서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누구냐? 야곱이잖아요. 야곱의 다른 이름이 이스라엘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야곱의 후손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에돔이라고 하는 족속은 무슨 뜻이냐? 에돔의 후예라는 뜻인데, 에돔은 누구냐? 에서의 다른 이름입니다. 에서는 야곱의 쌍둥이 형님입니다. 그래서요, 모세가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에돔 왕에게 가서, 아이고, 에서의 후손민족이시잖아요. 우리는 그 형제 야곱의 후손입니다. 우리 형제 아닙니까? 우리가 남이가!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요, 전쟁을 하지 아니하고 서로 좋게 지나가고 싶어서 에돔 왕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좀 불쌍하게 <laughs> 보이려고 그랬는지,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아시잖아요. 우리 민족은 애굽에서 그 고생을 하다가 홍해를 건너서 또 광야 생활하고 이제 왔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저 땅 가나안으로 가라 하니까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간청하냐면은, 당신의 땅을 지나가는데 밭이나 포도원이나 이런데 건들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당신들이 원하시면 우물물, 당신은 물이 재산이었거든요. 물도 마시지 않겠습니다. 그냥 우리 쭉 큰 길로만 지나가면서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방해 아무렇게도 하지도 아니하고 조용히 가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남이가까지 했는데 그 부탁 들어줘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런데 에돔 왕이요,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우리가 칼 빼어들고 너네 대적할 거야, 이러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남도 아닌데?
불안한 겁니다. 200만 명이 나라 한복판을 지나가다가 딴 마음 품고 우르르쾅 전쟁을 일으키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에돔에서는요, 적극적으로 반대를 해버렸습니다. 모세가 다시 한번 간청합니다. 우리 진짜 큰 길로만 지나간다니까? 그리고 못 믿겠으면 우리가 물값 너네가 원하는 대로 다 낼게. 그리고 아무 일도 없을 거야. 너네가 생각하는 그 안 좋은 아무 일도 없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왜 에돔 왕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왕과 백성이 아예 나와서 강하게 무장을 하고 딱 버티면서 못 가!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요, 결국 그들에게서 돌이켜서 그 길 가는 것을 포기합니다. 자, 여러분, 이것 때문에 속상했을까요? 에돔에서 못 가게 한다고 속상했을까요? 그게 아닙니다. 사실 전쟁을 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있었거든요. 게다가요, 신명기에서 보면은 에돔 자손이 사는 지역에 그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겁이 나는 거죠. 사실 에돔이 지나가지 못하게 하는 이유도 겁이 나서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이들이 군사적으로 밀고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사실 신명기서에서 나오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기를 세일에 거하는 너희 동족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나갈 때 스스로 깊이 삼가라, 자제해라. 그들과 다투지 말라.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고 약속하셔가지고 이끄시는 것처럼 그 지역은 에서에게 내가 준 땅이니까 너네 에서는 건들지 마라. 내가 약속한 땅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군사적으로 확 밀고 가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이 카데시 바네아에서 일로 가려고 했는데 못 가게 하니까 결국 나중에 빙 돌아서 가게 됩니다. 자, 빙 돌아서 간 게 그게 속상했나요? 아니요. 다른 사건이 또 있었습니다. 이 카데시 바네아 이 위쪽 부분에는요, 여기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말렉을 비롯한 이 가나안 족속들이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호시탐탐 노리고 있으니까 이리저리 하다가 가나안의 아랏 왕이 이스라엘 사람을 먼저 쳐서 포로로 좀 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이제 자기네들은 준비도 안 하고 이제 뭐 평화적으로 에돔 땅으로 가려고 하는데 예상치도 못한 북쪽에 있는 가나안 족속이 시비를 거는 겁니다. 아직 전쟁 본격적으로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하나님 넘겨주세요. 우리 그들과 싸우고 싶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요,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셔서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성읍, 시비 건 그 아랏의 왕의 성읍을 다 멸망시켜버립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먼저 쿡 칩니다. 안 그래도 에돔 때문에 속상한데 여기서 뺨 맞고 여기다가 좀 화 푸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하고 드디어 처음으로 전쟁을 딱 붙었는데 말도 안 되게 이겨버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 무슨 생각을 하게 될까요? 요 위쪽에 치고 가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에돔? 이렇게 가기 힘드니까 그냥 자기네들 군사력을 확인한 김에 밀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생각은 뭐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야, 가나안 족속 겁먹었는데 우리의 상대가 안 되는구나. 두 번째, 아이고, 그러고 보니까 에돔 거쳐서 가면 좋은데 게다가 에돔도 우리 상대가 안 될 거 아니야. 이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그런데 현실은 뭐냐? 아, 하나님이 왜 우리 보고 그런데 비켜서 밑으로 뺑 돌아서 돌아가라 그러시는가? 여기에서 일로 그냥 가면 되는데 뭐하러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게 하는가? 이런 생각이 들까요? 안 들까요? 당연히 들지요. 당연히 당연히 들지요. 그래서 21장 4절에 보면 그래서 호르산에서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러 가게 되니까 그들의 마음이 상한 겁니다. 속상한 겁니다. 너무나 화가 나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힘이 있는데 밀고 가면 되는데 왜 못 가게 해서 우리한테 이런 생고생을 시키는지 막 화가 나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마음을 잘 다스렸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을 넘어버립니다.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원망하였느냐? 어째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냈느냐? 그리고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뭐 삥 돌아서 가라고? 먹을 것도 없잖아. 마실 것도 없잖아. 게다가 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만나 메추라기, 이 하찮은 음식 이제 먹기도 싫은데 지긋지긋한데 화가 나는 겁니다.
왜 애굽에서 인도해냈어요? 구원해 주시려고 인도내신 거잖아요. 그리고 40년 동안 잘 인도내셨는데도 인도해내신, 출애굽시킨 하나님을 원망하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우리를 죽게 하려고요? 무슨 소리예요? 일만 있으면 도와주시고 건져주시고 홍해를 여시고 덮으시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죽이려는 게 아니라 살리려고 이렇게 이끄셨는데요. 먹을 거요? 노력하지도 않고 수고하지도 않았는데도 40년 동안 꿀송이 같은 만나와 메추라기 고기 다 주셨잖아요. 원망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찮은 음식 싫어! 지긋지긋해 이러는 겁니다. 게다가 방금 전에까지 무슨 일이 있었어요? 적들이, 가나안들이 자기를 치러 와가지고 사람들 잡아가니까 하나님 쟤네들이 이기게 해주세요. 확 휩쓸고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방금까지도 도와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의 반응이 이렇게 나아가 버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요, 뭐예요? 결국은 그들의 원망은요, 지금까지 하신 하나님의 모든 일, 모든 은혜에 대한 전면적인 부정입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끄셨어요? 우리 죽이시려고요? 아이고, 주시는 것도 지긋지긋해요. 한순간에 그들의 마음이 원망으로 바뀌고 불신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왜요? 왜 이렇게 됐어요? 하나님이 에돔을 건드리지 말고 돌아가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원망해서 그들의 대가가 뭐였는 줄 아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원망하는 사람들에게 불뱀을 보내줍니다. 거기에 물리면은 얼마 못 돼서 죽게 됩니다. 사랑하는 모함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에 대하여서, 교회에 대해서, 또 저에 대해서 성도 간에 서로 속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입 밖으로 나오면서 원망과 비판과 욕과 미움이 돼버리면은요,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잘못은 저 사람이 했어요. 그런데 잘못한 저 사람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고 그 사람을 원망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하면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내가 잘못을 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대가를 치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 조금 지체할 수도 있어요. 왜? 하나님의 때가 있으니까. 그런데 내 마음이 맞지 않는다고, 아유 하나님 없나 봐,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를 기다리시면서 이렇게 조금 시간이 늦어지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 없나 봐 했던 그 불신앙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대가를 치른 거예요.
그렇지만 또 하나님께서 또 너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잖아요. 그 다음 이야기 아시죠? 모세에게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다 달고 그것을 쳐다보는 자마다 낫게 된다라고 얘기하십니다. 믿음을 던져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훼손시켰던 그들에게 다시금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통하여 회복시켜주는 겁니다. 보기만 하면 믿는다? 말도 안 되는 거지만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그것을 따르기를 원한 겁니다. 그래서요, 불뱀 물렸던 사람들, 고통스러웠던 사람들이 아픈 몸을 이끌고라도 나와서 그 놋뱀을 바라보면, 믿음으로써 바라보면 다 나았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새롭게 차립니다. 그 다음부터는 무슨 일이 있었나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밑으로 빙 돌아서 가가지고 요단 동편에서부터 점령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갈 때 홍해가 갈라지듯이 요단강이 갈라지고요. 그리고 여리고성이 7일째 돌면서 나팔을 빽 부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요. 결국 가나안을 정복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약속이 이루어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이 행하였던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약속이 이루어지다? 혹시요, 우리 마음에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신과 원망의 마음이 막 생겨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생각이 아, 이러면 좋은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 생각, 내 주관, 내 자아, 내 판단이 하나님의 말씀 또 내 믿음을 더 갉아먹고 내가 더 최고다라고 우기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인도하심대로 따라가기 시작했을 때 빙 둘러가는 길이었던 것 같지만 결국 약속이 이루어짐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요, 교회에 와가지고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뭐 어떤 거 바라고 소망하지요. 그런데 그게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늦어지는 것 같지만, 지체되는 것 같지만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 원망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기다린 자는 분명히 그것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이렇게 원망하면서 실망하면서 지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전진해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이 길이 둘러가는 길인 것 같지만 이 길이 가장 확실하고 안전하고 편안한 길이 됩니다. 어떤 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길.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그 길을 걸어나가고 결국 약속이 이루어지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이야기로서 올 한 해 마무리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다짐하면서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응답이 늦더라도 원망하지 맙시다. 시작! 기도하겠습니다.